안녕하세요. 스포츠 팬들을 위한 종합 플랫폼 스포와이드, 저는 조수빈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국내 축구 선수들이 유럽 리그에 진출하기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오늘은 주요 리그별 상황들을 살펴보면서 추가적인 내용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그렇다면 대표적으로 축구로 유명한 유럽 리그들만 살펴볼까요? 먼저 황의조 선수와 석현준 선수가 활약 중인 프랑스 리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느 국가 리그든 전 세계 축구 최상위 기관인 피파의 법률을 준수한다. 이것을 기본으로 두는데요. 프랑스 리그앙의 경우에는 개별적으로 각 구단별 비유럽 국가 쿼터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구단별로 등록할 수 있는 비유럽 국적 선수의 수가 최대 네 명까지 한정해서 운영하는데요. 이유 회원국에 속하지 않은 한국 축구 선수들의 경우는 쿼터 제도로 인해 자연스레 이적 관련해서 제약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실제로 어떤 사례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챔피언스리그 아쉽게 준우승을 차지한 프랑스 리그앙의 일 인자, 바로 파리 생제르맹의 티아고 실바 선수입니다. 이는 피에스지가 이천십구 년까지 총 세 명의 비유럽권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었고, 또 이적 시장에서 선수 선택의 폭을 공격적으로 넓히기 위해서 아주 전략적으로 움직이던 시기였는데요. 그래서 티아고 실바 선수의 경우는 피에스지의 영입 전략과 궤를 맞추기 위해서 본인의 고국인 브라질을 제외하고 또 추가로 프랑스 국적을 취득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피에스지는 비유럽 국가 쿼터를 두 명 더 확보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쿼터 제도로 인해서 선수들이 새로운 국적을 취득하면서 이중 국적자의 길을 걷게 되는 경우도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이 결과까지 잘 되면 좋을 텐데 말이죠. 티아고 실바 선수의 경우에는 이중 국적을 취득하면서까지 피에스지와 함께 가는 방향을 모색했지만 피에스지의 영입 방침에 따라 아쉽게도 이번 시즌을 끝으로 파리 생제르맹과는 작별을 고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첼시 에프씨 소속이 되었죠. 이렇게 쿼터 제도로 인해 자칫하면 시간적으로나 감정적인 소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이 프랑스 리그앙에 진출하고자 할 때는 비유럽 국가 쿼터 상황을 잘 염두에 두고 이적을 준비해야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이탈리아 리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탈리아 세리에의 조건은 관대하면서도 이해하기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먼저 이탈리아에는 별도로 비유럽 국가 쿼터 제도를 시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즉 구단의 선수단에 비유럽 국적 선수가 몇 명이든 문제가 없다는 건데요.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세리에 A에는 프리미어 리그에 이어 외국인 선수의 비율이 가장 높았을 만큼 외국 선수 영입이 자유로웠습니다. 그런데 잉글랜드처럼 자국 선수 활용에 문제가 발생하자 관련된 규정을 강화하기 시작했는데요. 현재 세리에는 국적에 관계없이 일군 선수단 스물다섯 명 중 네 명은 소속팀 유스 출신으로 또 추가 네 명은 이탈리아 클럽 경험이 있는 선수로 구성해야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조건만 충족이 된다면 시즌별로 비유럽 국가 선수를 일 년에 두 명씩 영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쉬운데요. 여기서 추가로 한 가지 더 조건이 생깁니다. 이미 이탈리아 리그로 이적해서 활약 중인 비유럽 국적의 선수라면 매 시즌별로 구단이 영입할 수 있는 두 명에 제한받지 않고 자유롭게 영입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 김스포라는 축구선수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김스포 선수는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탈리아 구단 A와 B로 이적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하지만 구단 A에는 이미 비유럽 국적 선수 영입을 끝마친 상태라 어쩔 수 없이 B 구단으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음 시즌에 또 구단 A로부터 이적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때도 어김없이 이탈리아 구단 A는 브라질 선수 두 명을 영입한 상태예요. 그런데 김스포 선수는 이미 B구단에서 활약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외국 선수의 제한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구단 A로 영입이 될 수 있었는데요. 어떻게 이해가 쉽게 되셨나요? 이렇게 이탈리아 리그에서는 매 시즌 비유럽 국적 선수 영입 두 명으로 제한이 있긴 하지만 이 부분은 이탈리아 리그 밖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에게만 해당된다는 점, 그리고 그 이후에는 구단의 비유럽 국적 선수의 수에 제약이 없다는 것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스페인 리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스페인의 일부 리그 라리가의 경우에는 구단별로 최대 다섯 명까지 비유럽 국적 선수를 영입할 수 있는데요. 다만 여기서 주목할 점으로는 이 중에서 매 경기별로 스쿼드에 포함시킬 수 있는 선수는 단 세 명뿐이라고 하네요. 거기다가 이 부 리그 세군다 디비시온으로 내려가게 되면 두 명으로 확 줄어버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라리가 경기를 보면 다수의 외국인 선수들이 한 경기를 뛰고 있는 모습을 종종 보실 수 있을 텐데요. 그 이유는 스페인에서는 시민권 취득이 자유롭기 때문에 쉽게 이중국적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남미 선수들이 스페인어를 구사한다는 점과 그리고 국가 간의 협약으로 시민권 취득이 자유롭다는 점에서 더욱더 스페인 리그를 선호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백승호 선수는 이 룰의 피해자죠. 스페인에서 독일로 이적하게 된 경우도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